예전 진도에서 대전으로 팔려가게 된 진돗개가 주인이 그리워 대전에서 진도까지 약 삼백 킬로미터를 홀로 되돌아갔던 돌아온 백구 사건 기억하시나요? 우리나라의 토종 견종이자 천연기념물인 진돗개는 이처럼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강하고 활동적이고 매우 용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유일한 단점이 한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너무 강해 사역견으로 쓰이기 어렵다는 것뿐인데요. 앞에서 언급한 백구 일화만 보아도 우리나라의 진돗개가 얼마나 주인에게 충성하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러한 특성을 가진 진돗개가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엄청난 모습들을 보여줘 많은 외국인들을 충격에 빠뜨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나라의 대표견 진돗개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돗개는 평소에는 조용하고 차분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주인이나 주인의 가족이 위험에 처한 것으로 판단되면 무서우리만큼 보호 본능을 발출시키는데요. 이러한 점 때문에 외국의 많은 애견 애호가들에게 선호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미국에 살고 있는 한 부부 또한 진돗개의 매력에 빠져 한 마리를 분양받아 기르고 있었는데요. 이 부부가 진돗개 보보와 함께 산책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갑자기 어디선가 목줄도 하지 않은 핏불테리어 한 마리가 다가왔는데요. 핏불테리어는 투견을 목적으로 교배된 종으로 매우 사납고 한번 목표로 삼은 목표물은 절대 놓치지 않기로 유명합니다. 이 때문에 미국에서는 핏불테리어로 인한 견종과 인명피해가 자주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부부 또한 덩치가 큰 핏불테리어가 다가오자 겁에 질려있던 와중에 주인이 위험하다고 판단한 보보가 갑자기 핏불의 목덜미를 물면서 공격을 했고 큰 소리로 짖어대는 등 위협을 가하자 결국 핏불은 줄행랑을 쳤고 부부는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접한 미국인들은 핏불 같은 개보다 진돗개를 기르는 게 훨씬 낫겠다며 주인의 보호를 위해 맹견에게도 망설임 없이 달려드는 진돗개를 칭찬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진돗개는 이런 물리적인 방법으로만 주인을 지키는 것이 아니었는데요. 영국에서 동물 보호단체를 운영하고 있던 아만다는 진돗개 미라클과 함께 브리튼즈 갓 탤런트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강아지들과 마술쇼를 선보인 아만다는 버려지고 학대당하는 강아지들에게 사람들의 관심이 더 많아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디션에 나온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아만다와 함께 출연한 진돗개 미라클의 사연이 밝혀지면서 이 이야기는 영국에서 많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만다는 이천칠 년 쌍둥이를 출산했는데요.
안타깝게도 십일 주나 일찍 출산을 하게 된 터라 한 아이는 출산 후 바로 세상을 떠났으며 남은 한 아이인 카일은 뇌성마비와 자폐증까지 앓게 되었습니다. 카일은 휠체어에 몸을 묶지 않으면 어떤 활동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는데요. 몸이 불편한 아이를 키우는 것에 대한 힘듦과 이 모든 게 자신의 탓인 것 같은 죄책감에 아만다와 남편은 하루하루 고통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카일은 엄마라는 말조차도 하지 못했고 눈도 한번 마주치지 않을 정도로 교감을 전혀 할 수 없었던 터라 아만다 부부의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는데요. 그러던 중 동남아에서 도난당한 개들이 갇혀있던 한 시설에 대한 소식을 접한 아만다는 그곳에 있는 많은 강아지들을 구출하게 되는데요. 그 와중에 그녀의 눈에 띈 것이 거의 다 죽어가고 있던 흰색 진돗개였습니다. 발견될 당시 이 강아지는 온몸이 만신창이에 다른 개들의 시체가 있는 우리에 눕혀져 있었는데요. 모두가 이 아이는 소생이 불가능할 것이라고 여겼지만 아만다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기적적으로 살아난 이 강아지를 보며 아만다는 뭔가 강한 인연 같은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강아지를 입양하여 직접 기르고자 생각했으나 망설여지는 원인이 있었으니 바로 아들 카일이었습니다. 카일은 주변의 시끄러운 소리와 혼란스러운 분위기를 끔찍하게 싫어했는데요. 혹여 강아지가 짖거나 하게 되면 카일이 고통스러워할 것을 생각하니 아만다는 여러모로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러던 중 치료소를 퇴원하여 영국으로 오게 된 이 진돗개는 사람을 극도로 경계하며 다가오지 않았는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아만다에게는 먼저 다가올 뿐만 아니라 그녀의 손길도 받아들이는 신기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결심을 한 아만다는 기적적으로 살아난 이 진돗개에게 기적이라는 뜻의 미라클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집으로 데려가게 되었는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미라클은 카일이 근처에 있을 땐 극히 행동을 조심하였고 짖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낯선 사람이 방문을 하거나 집 근처를 어슬렁거리면 경계를 하며 큰 소리로 짖었는데요. 이 소리에 카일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 반복되자 정말 신기하게도 미라클은 그 후로 낯선 사람이 와도 짖지 않고 계속해서 시선을 카일에게만 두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카일의 몸이 불편한 것을 아는지 미라클은 카일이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그 옆에서 카일을 지켜보며 위험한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보호했는데요. 이 덕분에 아만다 부부는 카일을 키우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고 이런 미라클의 행동이 놀라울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기적은 그 후에 일어났는데요. 어느 날 카일이 미라클의 눈을 마주보며 장난을 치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었는데요.
이 순간 아만다는 미라클이 자신의 가족에게 진짜 기적을 가지고 왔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미라클은 잠을 자다가도 카일이 불편해하는 소리를 내면 바로 달려와서 그를 진정시켰으며 이렇게 미라클과 교감을 지속하던 카일은 드디어 아만다와도 마음을 열고 교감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사연을 본 많은 외국인들이 대한민국의 국견 진돗개에 대해 감동을 받았고 진돗개가 얼마나 대단한 견종인지를 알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외국에서도 우리나라를 알리고 있는 자랑스러운 진돗개에 대해 뿌듯함을 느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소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